부동산 No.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알림 설정을 하면 매일 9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오늘은 이미 농막과 농사용 하우스가 설치되어 있어 바로 농사와 주말 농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땅을 소개합니다. 이 토지는 잘 닦인 도로와 접해 있어 차량 진입이 편리하고 넓은 면적 덕분에 활용도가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해당 주택은 영천시 북안면에 위치하며 농림지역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토지 면적 1052제곱미터로 구성되었습니다. 북안 IC와 행정복지센터에서 인접하며 내부 현대식 농막이 설치된 완성형 토지입니다. 매매금액 8,500만원입니다. 이 토지는 지하수 관정을 설치해 생활용수와 농업용수 사용이 모두 가능합니다. 또한 일부분 비가림막을 설치하여 뜨거운 햇볕을 피해 주차할 수 있는 장점도 큽니다. 텃밭에는 고추를 비롯해 여러가지 채소가 심어져 있어 바로 수확과 재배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텃밭 외에도 농사용으로 설치된 대형 하우스가 두 동으로 구성되며 모두 철거 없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큰 장마나 태풍에도 끄덕없이 튼튼하게 설치되어 겨울에도 채소를 키울 수 있는 구성입니다. 농막 내부는 깔끔하게 마감된 원룸식 구조로 방과 주방 겸 거실, 욕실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싱크대와 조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취사가 가능하며 난방은 전기 판넬과 난로를 사용합니다.
또한 내부에 현대식 욕실이 설치되어 사계절 불편함 없이 이용 가능하니 손님들을 초대해도 부담없는 구성입니다. 생활에 꼭 필요한 공간이 모두 갖춰져 있어 주말 농장, 귀농용으로 활용하기에 충분한 시설입니다. 이쪽으로는 탐스러운 수박들이 주렁주렁 열매를 맺어 수확을 앞두고 있습니다. 고물가 시대, 이제는 비싸서 하나 사먹기도 벅찬 과일과 채소들이 이곳에는 풍성하게도 열렸습니다. 감나무와 수박, 고추를 비롯한 과일과 버섯까지 재배 중이라 자급자족은 물론 판매를 통해 수익도 올릴 수 있습니다. 이쪽 하우스에는 표고버섯 재배도 한창이며 매수자에게 모두 드린다 하시니 그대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귀농 초보자도 관리만 이어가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으며 직거래, 온라인 판매까지 다양한 판로 확보가 가능합니다. 안정적인 물 공급이 가능하며 농막과 재배 중인 하우스까지 농사를 시작하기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난 토지입니다. 바로 농사를 시작할 수 있는 완성형 주말 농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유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